음. 오늘도 이렇게 우왕좌왕 해피나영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자, 그럼 무안의 특산품을 준비해볼까? 자, 음, 고구마, 자, 양파, 아, 튀어나와? 자, 그럼 이번엔 무안 청정해역 갯벌에서 낙지를 한번 잡아볼까?
새댁, 나도 데리고 가.
오, 낙지! 오, 오! 한 마리 성공!
새댁, 나도 잡았어.
진짜 무안은 자원이 풍부한 곳이네.
아따, 무안 좋구만.
잘해보자. 화이팅! 방금 잡아온 신선한 낙지를 잘 팔아봐야지. 어, 낙지! 무안 낙지는 신선이 생명인데 왜 또 어떡해! 야! 아! 아, 이래가지고 이런 부실한 장비 가지고 어떻게 촬영을 하냐고. 아, 진짜. 어, 촬영하기도 전에 다 자라버리겠네. 아, 나도 진짜 좋은 스튜디오에 있었으면 좋겠다. 여보세요? <gasps> 정말요? 와! 공유 스튜디오에 당첨됐으니까 빨리 무안 공유 스튜디오로 가보자. 어? 이게 뭐야? 응? 가는 거야. 어! 여기가 바로 식용정이구나. 아, 너무 좋다. 나도 이런 집에 살고 싶다. 어, 날씨 좋고. 아, 맞다! 스튜디오 가야지! 이렇게 나영은 아이템까지 획득해서 무안 공유 스튜디오까지 힘차게 달려갔다.
와, 여기 진짜 좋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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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제 달산수원지만 지나면 공유 스튜디오다.
드디어 도착한 무안 공유 스튜디오.
와, 여기가 무안 공유 스튜디오. 아, 신난다. 빨리 가서 고구마나 양파를 다 팔아야지. 와,
전남 최고의 무안 공유 스튜디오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와, 전남 최고의 무안 공유 스튜디오. 조명, 카메라, 엘이디? 이걸 다 누구나 사용할 수 있다고? 진짜 최고!
무안 공유 스튜디오를 통해 성장한 나는 한 걸음씩 정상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이렇게 나는 이곳에서 꿈을 이뤘다. 꿈을 이뤘다. 야호!